오늘은 민수기 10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10장은 드디어 1년 정도 머물렀던 시내산에서 이제 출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1년여 동안 이제 레위기, 민수기 여기 이르기까지는 시간은 정지 상태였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주어지는 그런 내용들로 있었고요. 이제는 시간의 흐름을 따라 진행되게 됩니다. 그런데 출발할 때 구름을 이제 원래는 보고 가는 것인데 이 전체적인 큰 신호이긴 하지만 어떻게 누구부터 움직일지 이 구름이 움직임을 따라간다, 이게 막연한 거죠. 사실은 뭐 전체가 이게 200만이 넘는 사람이 한꺼번에 움직이면 질서도 없고요. 굉장히 혼란스럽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구체적인 방법을 주셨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움직이면 거기에서 이제 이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들이 있었는데 나팔을 부는 일이었습니다. 여기 3절부터 보면은 여러 신호들이 나옵니다. 나팔을 어떻게 어떻게 불면 어떻게 해라 라고 나오는데요. 3절에 보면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회중이 모여라. 이게 나팔 종류도 좀 다르겠죠. 소리도 다릅니다. 4절에 하나만 불 때는 천부장들이 모여라. 또 5절에 크게 불 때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해라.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해라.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고요. 또 9절에 보면 대적을 치러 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어라. 전쟁을 다 준비하고 나팔 소리가 크게 나면 나팔을 불면 대적을 치러 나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대적에게서 구원하리라. 또 절기가 됐을 때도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하나님이 또 기억해 주시겠다. 이제 이런 사인들을 주셨습니다. 구름이라는 것은 시각적인 거죠. 구름이 떠오르는 거를 눈으로 보는 겁니다. 나팔이라는 건 청각적인 겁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런 사인에 따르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이 눈도 닫고 귀도 닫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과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이런 메시지를 주실 때, 뭔가 신호를 주실 때 눈을 떠서 봐야 하고 또 귀를 열어 들어야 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우리 감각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하다라는 거는 우리의 오감, 우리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그 성령의 음성에 늘 민감하고 반응하고 그런 것들이죠. 우리의 귀가 열리고 영적인 비전에 눈이 열리고, 어떤 제자가 저기 심방 가서 이제 한두 번씩 말씀드린 내용인데, 기도를 가르쳐준 선생님에게 그렇게 물었답니다. 스승님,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되물었습니다. 선생님이. 태양이 아침에 떠오를 때 자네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나? 뭐 태양이 뜨는데 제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그걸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데 인간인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네. 아니 그러면 저한테 가르쳐 주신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때 그 스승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태양이 떠오를 때 자네로 하여금 뜨는 태양을 볼 수 있도록 깨어있게 하기 위함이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자는, 꿀꿀 잠만 자고 있는 자는 아침 태양이 뜨는 거를 못 보는 거죠. 항상 뜨는데 그 태양이 뜬다는 거를 뭐 우리의 손끝 하나로 보탬을 줄 수는 없지만 그 태양이 뜰 때, 광명의 태양이 뜰 때 깨어있는 자는 그 태양이 뜨는 걸 볼 수 있다. 하나님이 사인을 주실 때 누가 그것을 보고 그 음성을 듣느냐? 영적인 감각이 깨어있는 자들, 그래서 믿음으로 깨어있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신호를 알아채게 된다, 알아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 종소리가 우리나라 초기 교회에서도 있었죠. 요즘 말로 말하면 이제 교회 종소리 같은 게 이제 나팔 신호죠. 새벽에 종을 땡땡 치면은 온 동구밖까지 들리도록 그렇게 예배 시간이다라는 걸 알리고요. 새벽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다 이 교회 종소리가 전부 있었습니다. 제가 모교회, 시골에 있었던 교회도 늘 종치는 분이 계셔요. 제일 일찍 오신 분이 30분 전에 항상 종을 땡그랑 치면은 온 동네 이렇게 다 울리죠. 근데 그때만 해도 교회에서 종 친다고 무슨 민원을 넣거나 항의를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도저히 상상을 할 수가 없죠. 뭐 시골역에도 종 치는 교회는 이제 거의 뭐 찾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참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한 거는 이 나팔 신호 같은 이 종소리, 이걸 지금 누가 하고 있냐? 무슬림들이 아주 전유물로 하고 있어요. 무슬림들은 이 하루에 5번을 기도 공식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아잔이라 그럽니다. 아잔. 큰 미네리 이 첨탑에 이게 다 달려 있고요. 고성능 스피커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자기들 나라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기 무리가 사는 마을이면 어느 나라에서도 그렇게 해요. 이 종이 크게 울리면 뭐 타협의 여지가 없습니다. 축구 경기를 하다가도 중단하고 10분을 기도를 하고요. 대학 강의를 듣다가도 학교 수업을 듣다가도 딱 스탑이에요. 정지하고 기도 시간을 갖고요. 뭘 하고 있어도 그 시간 기도합니다. 그게 그 사람들에게는 종교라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해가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떤 삶의 문화가 돼버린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무슬림들이 이렇게 유학을 들어와서 대학 강의를 학교마다 이렇게 듣는데 기도실 져달라 그러고 강의 듣다가 자기들 그 기도 시간 되면은 거기서 기도를 해버립니다. 이 사람들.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참 우리도 이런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있었던 공동체 생활을 했던 기도원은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항상 날마다 오후 2시가 되면 1분, 2분 이렇게 종이 울립니다. 차임벨이 쭉 이렇게 계속 울려요. 그러면 뭐 땅을 파다가도 뭐 어떤 일을 하다가도 정지를 하고요. 다 손 놓고 거기서 눈 감고 기도를 하는 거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항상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를 드립니다. 그 시간은 딱 뭔 일을 해도 손 놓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있었던 공동체만 그런 게 아니었더라고요. 어디 다른 데도 보니까 그런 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게 좀 필요하겠다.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참 너무너무 참 잘하고 계시고 참 귀하고 이 새벽 나팔 소리 같이 이 모이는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는 그런 사인을 통해 살아가는데 일주일 내내 이 말씀하고는 참 거리가 멀게 그냥 분주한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어떤 신호조차 느끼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만의 나팔 신호 같은 것, 그렇게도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타이머를 맞춰놓고 오후 2시, 오후 5시 우리가 무슬림들처럼 5번씩은 못하지만 몇 번이라도 1분 기도를 한번 드려봤으면 좋겠다. 나만의 나팔 신호죠. 나만의 나팔 신호. 그 시간 딱 이게 알람이 울리면 뭘 하고 있더라도 30초, 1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일정한 시간들을 주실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렇게 해서 이제 나팔을 듣고 동쪽 지파부터 유다부터 쭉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21절에 보면 둘째 둘째 달 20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제 살펴본 대로 한 달 늦게 유월절을 했던 지파들이 유월절 교리가 다 끝나는 날입니다. 다 끝나는 날 나팔이 울려지고 유다 지파 동쪽 지파부터 출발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쭉 뒤에 이제 쭉 이야기가 어떻게 나왔냐면 33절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구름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장 앞세워 3일 길을 먼저 가게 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쉴 곳을 찾는다. 신명기 1장의 말씀에 의하면 먼저 가시는 하나님께서 장막 칠 곳을 찾으신다. 어디에 장막을 치면 좋을까? 하나님께서 찾고 찾으셔서 결국 그 언약궤가 머무는 곳에 진영이 다 모이게 되고, 레위인은 이 성막을 먼저 가져와서 거기에 성막을 먼저 치고 또 자기 텐트 치고 그렇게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죠. 모세가 그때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35절 36절에 보니까 궤가 떠날 때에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자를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 도망하게 하소서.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나님과 우리는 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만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궤를 앞서 세우실 때 대적들을 물처럼 흩으시고 다 흩어주셔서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해주시고, 궤가 멈춰섰을 때는 다시 돌아오셔서 우리의 중심에, 우리 공동체의 중심에 우리 인도자와 주인으로 계셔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이 백성들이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가는 그런 동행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이 동행이라는 거 어제도 좀 잠시 생각을 했지만 이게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2인 생각을 할 때도 이게 한 번에 잘 되지 않거든요. 내 마음 네 마음 다 다르고요. 한 부부가 두 발을 묶고 이렇게 뜀뛰기를 해도 어느 정도 일정 시간에 호흡을 맞추는 그런 연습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잘 갈 수가 있거든요. 서로의 발걸음을 배려해서 내 발걸음을 맞출 때 그게 잘 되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태까지는 혼자 걸었는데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동행, 그 훈련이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처녀 총각이 결혼을 한다 치면 혼자 걸어가다가 같이 가는 훈련을 이제 하는 거죠. 같이 가려 하니까 이게 발이 맞지도 않고 뭐 내 생각 네 생각 다르고 그러니까 마찰이 생기고 그런 거죠. 옛날 어르신들 같으면 지금에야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굉장히 가부장적인 어떤 그 문화가 짙었을 때, 뭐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는지 얼핏 기억이 나진 않지만 이렇게 두 부부가 가면요, 남자들은 혼자 갑니다. 혼자. 뭐 오는지 마는지 그냥 벌칙이 혼자 가요. 애를 업고 안고 오는지 마는지 잠깐 좀 뒤를 돌아보고 이렇게 내 아내가 잘 오고 있나, 아이들이 잘 오고 있나 좀 생각해서 보조를 맞춰가면 좋은데 그냥 남남같이 혼자 가는 거예요. 혼자 가버리고 따라오든 말든 그거는 진정한 동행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동행이라는 거는 보조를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빨리 나가는 사람은 빨리 가긴 쉬워요. 내 발걸음으로 이렇게 내 호흡으로 가기 때문에 빨리 가는 사람이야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근데 뒤에 따라가는 사람은 두 배나 힘든 거예요. 등산을 해보면 알죠. 빨리 가는 사람들이야 가면 그만이에요. 근데 그렇게 가버리면 계속 간격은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먼 길을 갈 때 어떤 방법을 쓰냐? 늦게 처지는 사람을 앞세우고 가는 거죠. 그 속도에 잘 가는 사람이 보조를 맞춰가는 겁니다. 교회는 어떠한 이 동행이 필요한가? 여러분, 어떤 사역을 할 때 또 교회가 뭘 하자 할 때 굉장히 앞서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죠. 앞서갈 만한 사람이 있고요. 그런 열정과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가는 소수의 사람들만 데리고 거기에 보조를 맞추십시오. 모든 교우들에게. 그러면요, 못 따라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무안의 어떤 교회 목사님이 그렇게 목회를 하셨다 그래요. 그냥 성이 강씨인데요. 강하게 강하게 해가지고 계속 몰아가는데, 근데 목사님을 몰아가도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사람들을 데리고 따라오라고 그렇게 막 몰아가는데 점점 다수의 사람들이, 처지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말이 나오는 거예요. 불평이 나오고요. 그래서 그렇게 몰아가는 식의 이 목회가 결코 좋은 결실을 내지 못한다. 목회자는 어떤 위치에 있냐, 또 교회 지도자들은 어떤 이 동행의 이 훈련을 또 이끌어 가야 되느냐. 앞서가는 사람들은 조금 천천히 가게 합니다. 천천히. 너무 혼자 빨리 가지 말고 조금 천천히 보조를 맞추도록, 배려하도록, 또 뒤에 처지는 사람들은 더 힘을 내도록 우리 좀 더 부지런히 갑시다, 힘을 냅시다. 그렇게 해서 교회 공동체가 어떤 특정인과 소수의 사람들이 막 일을 주도해 가는 게 아니라 다수의 사람들은 뒷짐을 지고 뭐 하나 잘하나 보자, 이게 아니고요. 보조를 잘 맞춰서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요게 동행입니다. 공동체가 그래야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잘 조절해서 가야죠. 그게 배려입니다. 그게 배려고 함께 성장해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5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clears throat> 믿음이 좀 강하다 여겨지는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약점을 담당해라. 약점을. 그들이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나아가는 길에 지금 너무 처져서 낑낑거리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잘 돌아보고 배려하면서 동행해라, 동행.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재촉하시는 것 같지만 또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이 잘 성장해 가는 것을 잘 바라보시고 성장해 가는 보조를 맞춰서 우리를 끌어가시는 거죠. 광야를 그렇게 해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막 몰아붙이시면 누가 따라가겠어요? 왜 아직도 못 오고 있느냐? 왜 그것도 못 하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 따라갈 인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보조를 맞추시기 위해서 독생자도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귀히 여기십니다. 믿음을 성장하는 것을 때로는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그래서 함께 그 길을 동행해 가기를 원하신다 하는 거죠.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은혜 가운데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믿음이 깊으니나 또 약하니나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돌아보면서 함께 손잡고 그렇게 하나님 부르신 자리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더 깊은 믿음, 더 성숙한 믿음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늘 발걸음을 맞추고 호흡을 맞추고 깨어서 나팔 신호의 신호를 듣고 떠오르는 구름을 보고 우리의 오감이 깨어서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